머릿속을 가득 채우는 괴상한 소음에 끝내 정신을 잃게 되는 사만다. 잠시 후 그녀는 좀비가 되어 깨어나게 됩니다. 단순한 사고라 생각하고 그녀에게 다가오는 사람들과 그녀를 돕기 위해 달려온 그녀의 어머니. 그러나, 어머니는 그녀의 공격을 받고 맙니다. 앨리스와 사만다가 끔찍한 모습으로 죽는 것을 확인한 라일리는 자신의 감염을 확인하기 위해 친구 제임스에게 검사를 부탁합니다. 검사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 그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앨리스와 사만다의 죽음에 대한 참고인 조사를 요청하는 형사의 전화. How well did you know her? Sam. 사만다의 관계를 묻는 형사의 질문들. Yeah, I guess so. Did you and Samantha ever hang out? 그러나 그는 모든 사실들을 숨기며 거짓으로 대답을 하는데. She had a girlfriend. She dated a bartender. Her name was Nikki, I think. 그런 라일리에게 BJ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형사. 그렇게 라일리는 BJ와 바이러스의 연관성을 의심하게 됩니다. 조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라일리. 그는 다시 한번 BJ에 대한 생각에 빠지고. 결국, 자신이 알고 있던 사실을 형사에게 말하기로 하는데, 익숙한 내부의 차량이 그의 전화를 도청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일찍이 운동을 다녀온 랄리는 평소와 다름없이 출근 준비를 하는데, 감염에 대한 두려움에 몸의 이곳저곳을 확인해보는 라일리 그리고 그의 몸에 남아있는 그녀의 흔적들 잠시 후 기다리고 기다리던 친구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그동안의 걱정을 눈녹듯 사라지게 만드는 소식 아무런 이상이 없다는 친구의 말에 그는 걱정을 내려놓기로 합니다. 그리고 그날 밤, 앨리스의 추도식에 참석하게 된 라일리에겐 불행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과거 사만다가 겪었던 증상들. 괴상한 소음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코에서는 피가 흐르기 시작하는 라일리. 자신의 몸 상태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끼고 급히 화장실로 자리를 피해 보지만 그의 증상은 더욱 심해져 피가 쏟아지기 시작하고 그가 걱정이돼 달려온 친구에게는 이런 사실을 숨기기로 합니다. 그 시가 이러한 사실을 알수 없던 그의 누나 브렌다는. 라일리의 피로 인해 바이러스에 노출되고 맙니다. 그렇게 추도식을 마치고 술집에 들리게 된 라일리. 그녀와의 시간을 갖는 그에게 알수 없는 문자가 도착합니다. 잘못 보내진 문자구나 생각할 법하지만 오전에도 같은 내용의 문자를 받았기에 뭔가 꺼림칙함을 느끼게 되는데 끊임없이 도착하는 의문의 문자. 대화에 집중하지 못하는 그에게 기습키스를 하는 하퍼. 그녀는 그렇게 바이러스에 노출되고 맙니다. 시간이 지나고 술을 너무 많이 마셨는지 몸을 가누지 못하는 라일리. 그리고 다시 한번 괴상한 소음이 그의 머릿속을 가득 채우는데, <laughs> 이때 한남 성이 나타나 그를 데려갑니다. 그를 데려온 남 성은 수배 중이던 BJ, 그리고 그에게 감염 사실을 말해 줍니다. 기억을 잃은 채 자신의 침대에서 깨어난 라일리는 곧장 피를 토하기 시작하고 소변 대신 피가 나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급히 주변을 정리하고 자신의 몸을 확인해 보는데 붉게 충혈된 눈과 몸속에 기어다니는 뭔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게 바이러스에 감염됐음을 받아들인 그는 급히 어딘가로 향하려 하는데 그와 함께 생활한 그의 어머니마저도 좀비로 변해 있습니다. 형사에게 전화해 BJ에 대한 정보와 자신의 위험을 알리는 라일리 그리고 그는 친구 하퍼에게 찾아갑니다. What happened l a s 그녀를 만나 그녀의 감염 사실을 확인한 라일리 No. 결국, 그녀에게 바이러스의 존재, 그리고 BJ와 사만다, 자신의 관계까지 모든 걸 털어놓게 됩니다. 그리고 바이러스를 가졌음에도 아무런 증상이 없는 BJ를 잡기 위해 움직이기로 합니다. B.J.를 찾기 위해 두 사람은 친구 자인을 찾아갔는데. 그 순간 형사들이 덮쳐오고 급격하게 상태가 나빠진 라일리는 이들에 의해 병원으로 이송됩니다. 병원 침대에서 정신을 잃인 라리 t h e r e a r e v e n e w cases. It's spreading. I need to know everything that you know about him. Hello, Riley Cormick's room, please. It's too late. 너무 늦었다는 라일리와 그를 설득하는 형사. Yeah. Can we talk to you for a minute? 잠시 후 형사는 병실을 비우게 되고. 한 의사가 그를 찾아옵니다. 의사의 정체는 BJ 자신의 몸에 바이러스 폭탄을 두르고 이들의 앞에 제 발로 등장한 이 남자 그의 정체는 무엇이며 어떤 목적이 있기에 자신의 목숨까지 버려가며 테러행위를 자행하는 걸까요? <laughs> 그 순간 BJ의 총격이 시작됩니다. BJ의 학살이 끝날 무렵 라일리의 등장으로 위기에서 벗어나는 듯 했으나 라일리마저 b j 의 총에 죽게 되고 b j 의 테러만이 남게 되는데 준비가 된 난리가 깨어나고 형사의 손에 의해 다시 한번 죽게 됩니다 인간이 좀비로 변해가는 과정을 전개해 나가는 영화 컨트리티드 지난 1편이 사만다의 감염 과정을 적나라하게 보여줌으로써 관객들에게 새로운 충격을 안겨주는 영화였다면 두 번째 시리즈는 라일리의 변화를 보여주며 바이러스가 확산되는 과정을 보여주었지만 1편에서 경험했던 충격적인 장면들이 그대로 반복되었기에 공포와 충격보다는 끔찍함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바이러스가 확산되는 과정 단순하게 물리거나 상처로 인한 감염이 아닌 칫솔과 같은 매개체로 인한 감염과 피와 스킨십으로 인한 감염들로 또 다른 두려움을 안겨주는 영화였습니다. 또한 1편에서 사만다가 고립되어가는 상황을 이용한 전개가 관객들에게 더욱 큰 스트레스를 주는 데 성공적이었으나 두 번째 시리즈는 라일리와 BJ의 대립. 이들을 이용해 전개하려 안듯 보였으나 납득이 되지 않는 BJ의 행동들로 인해 오히려 긴장감을 떨어뜨리고 허무함만을 남겼습니다. 감탄보다 실망을 안겨준 컨트랙티드 두 번째 시리즈. 이 영화에서 가장 기대를 안겨준 장면은 영화가 끝난 후 등장하는 쿠키 영상. 호흡기로 생명을 연장하고 있는 BJ와 그에게 다가가는 의사. 이들의 손에 새겨진 아바돈이라는 문신으로 인해 바이러스 테러가 개인이 아닌 단체라는 사실을 인지시켜 주었고 의사의 정체가 사만다를 진찰해줬던 사람이라는 사실로 이 단체는 사회 곳곳에 녹아들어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며 컨트랙티드 세 번째 시리즈를 기대하게 만드는데 성공적이었다 생각됩니다. 1편에 대한 기대에 실망을 안겨준 두 번째 시리즈 그러나 다음 편에 대한 기대를 안겨준 영화 컨트랙티드 두 번째 시리즈 영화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